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특강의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숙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표현은 바로 trade-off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대화부터 볼까요? 우선 네이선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Elaine, is it true that you're working part-time from next month? 이렇게 물어보죠. Is it true 하면은 사실이냐? 주어가 동사라는 게 that절이 오니까 당신이 working part-time 하면은 파트타임으로 근무를 한다는 게 언제부터? From next month. 그래서 다음 달부터 파트타임으로 근무한다는 게 사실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엘레인이 yeah, 그래요. 그러니까 네이선이 또 won't you be taking a major pay cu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won't you be 하면은 뭐뭐를 하지 않, 않을, 않겠어요? 뭐 이런 뜻인데 taking a major pay cut, 이게 이제 중요한 표현이죠. pay cut이라는 표현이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임금 삭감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임금 삭감, major이 붙어 있으니까 이제 뭐 큰 임금 삭감을 가져가지 않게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한마디로 월급이 크게 깎이지 않겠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엘레인이 yes, 그렇습니다. But I don't mind 이렇게 얘기를 하죠. I don't mind 하면은 뭐 꺼리지 않다, 괜찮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뭐 괜찮아요. 오케이, 뭐가 괜찮아요? I don't mind the trade-off. 오케이, trade-off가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오케이, 꺼리지 않는다. For more time with my kids. 자, 무엇을 위해서 이 trade-off가 괜찮다는 겁니까? More time with my kids. 아이들과의 더 많은 시간을 위해서라면은 이 trade-off는 뭐 괜찮다, 나쁘지 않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럼 이 trade-off가 도대체 뭐냐? 뭐 trade라는 단어 다들 아시잖아요. 그냥 뭔가를 교환하다, 거래하다, 뭐 이런 의미로 무역하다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이렇게 바꾸다 라는 뜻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이 뭐 문장을 보니까 대충 보시면 아시겠죠? 지금 바꾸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오케이? 더 많은 돈을 버는 거 대신에, 그죠? 시간을 얻기 위해서 돈을 한마디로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돈과 시간을, 아이들과의 시간을 바꾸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 trade-off가 대충 그런 뜻입니다. Trade-off. 오케이? 맞바꾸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우선 trade-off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명사로 쓰고 있는 겁니다. 음, 중간에 하이픈이 들어가 있죠. 그럼 이건 이제 명사로 지금 여기서 쓰고 있다는 거고, 물론 동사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I am going to trade off some time with my kids for more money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시간을 버리고 돈을 얻는 거죠. 오케이? 어쨌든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명사로 쓸 겁니다. 그래서 뜻을 보시면은 맞바꾸기, 교환, 뭔가를 얻기 위해서 잃는 상황을 우리가 trade-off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문장을 보시면은 yes, 그렇습니다. But I don't mind the trade-off for more, for more time with my kids. 아이들과의 더 많은 시간을 위해서 그 trade-off는 괜찮다, 나쁘지 않다. 그래서 네, 그런데 아이들과의 시간과 맞바꾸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라는 뜻이 되죠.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보시면은 the company is under pressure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압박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회사가 지금 압박을 받고 있다. 무, 무엇을 하라는 압박이에요? To make a trade-off. 뭔가를 맞바꾸라는 압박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between A and B 이렇게 나오죠. 자, 어, 이 전치사랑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과 무엇을 맞바꾼, 맞바꾸다. 한마디로 무엇과 무엇의 교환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trade between A and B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뭔가를 얻기 위해, 위한, 얻기 위한 맞바꾸기 이렇게 얘기할 때는 trade off for 그리고 목적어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돈을 위한 맞바꾸기라 그러면은 trade off for more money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래서 회사가 압박을 받고 있어요. trade off를 하라는 맞바꾸, 어, 압박을 받고 있죠. 뭐가, 무엇과 무엇을 trade off 하는 거예요? Between quality and short-term gain. 오케이? 품질과 short-term 하면은 단기적인 이익, 이득 이런 뜻이죠. 그래서 단기 이익과 한마디로 품질을 그렇죠? 맞바꾸라는 압박을 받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품질을 조금 저버리고 단기 이익을 좀 늘리라는 압박을 받고 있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회사는 단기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 품질을 저하시키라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은 trade-off 같은 명사와 흔히 쓰는 동사, 뭐 가장 아마 흔히 쓰는 동사일 거예요. make 동사를 상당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맞바꾸다 라 그럴 때는 make a trade-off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고 같이 외워주세요. 자, 그럼 이제 문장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나라면 오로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맞바꾸지 않을 것이다. 그 맞바꿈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자, 이거 시제를 조심해 주셔야 되는데 내가 너라면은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이거는 이제 현실이 아니라 뭔가 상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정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내가 너라고 생각을 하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이때 쓰는 조동사가 뭐냐면은 자, would입니다. 이때는 절대로 will을 쓰시면 안 되고요. 그거는 이제 현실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 할 거야 이런 뜻이기 때문에. 왜냐면은 내가 너였다면은 이걸 어떻게 해요? If I were you 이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I would 이렇게 시제도 will이 아니라 과거로 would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하겠어. 그, 내가 너라면은 어떻게 합니까? I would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런데 맞바꾸지 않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I would not 그리고 맞바꾸다 make the trade-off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I would not make the trade-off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니까 뭐뭐를 하기 위해니까 to make죠. 그런데 오로지가 들어갔으니까 그렇죠? 부사 먼저 나와야죠. Just to make more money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I would not make the trade-off just to make more money. Okay, one more time. I would not make the trade-off just to make more money. Okay. 그러면 I wouldn't make the trade-off just to make more money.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두 번째 문장.
그 교환은 할 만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음, 우선 아셔야 되는 표현이 무엇을 할 가치가 있는 또는 무엇의 가치가 있는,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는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형용사인데 이 worth라는 형용사입니다. 오케이? 이거는 좀 특이한 게 이 형용사가 뒤에 뭔가 이게 목적어가 꼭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worth에서 딱 끝나면 안 되고 이렇게 무엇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 그러면은 뒤에 동명사를 붙여주시고 그래서 뭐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러면은 it's worth trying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겠고 뭐 오백 달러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 그럴 때는 it is worth five hundred dollars 뭔가 이런 식으로 뒤에 또는 명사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명사가 붙으면 뭐뭐만큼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ing가 붙으면은 무엇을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이런 의미로 쓸 수가 있겠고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씁니까? 그 교환은 할 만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우선 자, 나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 이거를 보세요. 가치가 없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I think 그리고 가치가 없다니까 it is not worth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오케이? 한국말하고 영어의 차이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 I think를 긍정으로 간 다음에 뒤에 that절을 붙였을 때 I think that it is not 이렇게 갈 때 이 that절을 부정으로 하는 것보다는 I think를 부정으로 하는 게 좀 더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나는 생각하지 않아 그것이 가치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더 일반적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시작은 나는 생각하지 않아 이렇게 갈게요. 어떻게 합니까? I don't think 그리고 that절 와야죠. That 그것은 가치가 있다. It is worth. 자, 무슨 가치? 할 만한 가치, 교환을 어떻게 합니까? It is worth making the trade-off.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오케이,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I don't think it is worth making the trade-off. Okay, one more time. I don't think it's worth making the trade-off. Okay, 그것은 교환할 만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 이런 뜻이죠. 문장 읽어볼게요. I don't think it's worth making the trade-off. Okay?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어, 가치와 비용의 교환이 우리 회사의 성공 요소 중 하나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우선 주어는 가치와 비용의 교환이죠. 오케이, 그러면서 우선 뭐 교환, 맞바꾸기가 주어가 되는 거니까 the trade-off. 오케이? 근데 무엇과 무엇? 가치와 비용. 이때 전치사 between을 쓴다 그랬죠. 그래서 the trade-off between 가치니까 value and 비용이죠. Value and cost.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The trade-off between value and cost. 오케이. 그리고 뭐뭐이다니까 is 그리고 뭐뭐 중에 하나다라 그럴 때는 one of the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is one of 근데 이게 the가 붙으면 안 되고 우리 회사의 성공 요소니까 아, sorry. 아, 요소 중 하나죠. Sorry. 다시요. Is one of the 그리고 요소. 자, 이 요소를 뭐라고 합니까? Factor이라는 표현, 뭐 element, 뭐 이런 표현을 막 쓰실 것 같은데 어, 여기서는 자, 어, 더 잘 어울리는 표현이 바로 ingredient입니다. 오케이, 뭔가를 구성하는 요소. ingredient가 재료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또 뭔가를 구성하는 요소라고 할 때 우리가 흔히 쓰고요. 그래서 is one of the ingredients 무엇의 요소예요? 우리 회사의 성공이니까 of our company's success. 이렇게 끝내시면 되죠. 오케이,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The trade-off between value and cost is one of the ingredients of our company's success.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Okay, one more time. The trade-off between value and cost is one of the ingredients of our company's success. Okay. 문장 읽어보죠. The trade-off between value and cost is one of the ingredients of our company's success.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 바로 trade-off 같이 연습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표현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